아, 한 과장이 없어가지고 지금.
그래요. 혼자 남으셨잖아요.
응?
혼자 남으셨잖아요. 두 분이 떠나가시고.
그쵸. 오늘 응원 문자도 왔어요. 이제 그, 아, 이제 떨어졌잖아요.
응원을 해주셔야 되는데 왜 본인이 받으세요? 아, 아, 잘해봐라.
저만 살아남았으니까. 네.
그래요. 그래도 뭐 언제나처럼 또 이번에도 잘 하실 거잖아요.
아, 그쵸. 이제 어떻게 해야지 우승할 줄도 알고. 어, 네, 여튼 기대해 주십시오. <laughs> 왜 웃으시죠? <laughs>
새로 오시는 두 분을 한 번 뵀었죠, 그래도?
네.
네. 어떤가요? 그 한 번 뵀던 첫인상.
아, 제가 감당이 안 돼요. 너무 젊은 피들이셔가지고.
예.
네, 노익장을 과시해야죠.
노익장이요. <laughs> 요새 동호회는 어때요?
이게 개수도 늘었는데 새로운 분야의 동호회들이 너무 많이 늘어서 지금 버추얼 아이돌 연구하는 동호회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야구 관람 같이 가는 야구 관람 동호회도 있고.
네. 네. 그 퇴특활에서 같이 하고 싶은 것만 꼭 집어서 얘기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
제가 몸을 쓰지 않아도 되는 거.
아,
오, <laughs> 뽀송뽀송하게.
여러분 가운데 앉으시는 게
어, 왜 이렇게 다들 엄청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?
과장님 오늘 촬, 촬영이라고 또 신경 쓰고 오신 건가요?
렌즈를 계속
와, 정말 다르다 달라.
아, 어제 저한테는 그런 얘기 안 하셨잖아요. 그냥 찍으면 된다고 하셨잖아요.
조 과장님 어제 팩하셨대요.
어제 팩하고
<laughs>
아니, 굳이 안 하셔도 되잖아요.
잤어요. 아, 야근하고 제가, 어?
저 어제 열 시부터 잤습니다.
우와.
아.
새로 합류하시게 된 두 분을 환영합니다.
환영합니다. <laughs> 부담스러워.
어떤 업무 담당하고 계세요, 대리님은?
저는 이제 인재개발팀에서 신규 입사자 교육, 멘토링, 학습하실 수 있는 성장센터 이렇게 담당해서 관리하고 교육도 실제로 진행하기도 하고.
네. 그러면 저희 신규 입사자들은 다들 대리님 얼굴 한 번씩은 봤다고 봐야 되나요?
아, 그쵸. 줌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화면 속에서 저를 한 번씩.
여기 콘텐츠 나가면 팬클럽 생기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
아닙니다.
저는 희망스튜디오라고 저희 재단에서 일을 하고 있고, 희망스튜디오 플랫폼이 있어요. 그래서 그곳에서 기부도 하실 수 있고 봉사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오픈 플랫폼이 있는데, 그 안에 컨텐츠들을 계속 올릴 수 있도록 다른 여러 엔지오나 복지관이나 이런 단체들이랑 협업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, 계속해서 행사들을 많이 좀 유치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편에 있습니다.
저 방금 그거 느꼈어요. 갭 차이가 좀 있으시네요. 평소에 말씀하시는 거랑 업무 얘기하시는 두 분 다.
차분하게, 너무 차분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두 분 다 말씀을 많이 하시는 직종이셔가지고.
우선 두 분은 따로 동호회 활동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취미 생활은 어떻게 되시나요?
저는 사실 직장인 동호회를 외부에서 하고 있어가지고
음.
음.
연극을 취미로 하고 있어요.
오.
이번에 또
네, 네, 이제 이번 주 금토일 삼 일 공연을 앞두고
그
무슨 역이세요? 역할이 뭐예요?
<laughs> 좀 부끄럽긴 하지만 열여덟 살 고등학생을 맡아서
진, 뭐 나무 하나, 나무 일?
아.
해야 될지 막막하겠지.
아, 그래서 오늘 이 샛노란 병아리 같은 아. <laughs> 그런 건가요?
과장님은
아, 저는 운동 좋아해가지고 계속 뭔가 헬스나 요가나 필라테스나 약간 이렇게 계절에 따라 하고 싶은 운동들을 좀 하고 있었고, 요즘은 또 골프도 조금 치고 있고.
어, 올해는 룰이 조금 더 바뀌었어요. 여러분들이 주사위를 던져서 다음 갈 동호회가 정해지지 않고 미리 동호회를 정해놓고 가게 될 거예요.
음.
대신 우승을 하시는 분은 황금 열쇠가 주어질 예정이에요. 다음 라운드에 도움이 되는 어드밴테이지들이 담겨 있는 게 뽑히게 될 거고, 언제나 그랬듯 소원권을 드릴 예정입니다.
음.
만약에 소원권을 쓰신다면 어디에 쓰시고 싶으신가요?
저는 상품권으로 받아도 좋을 것 같아요. 전자기기도 좋은 것 같고요.
저는 사실 받는 것보다 주는 거를 훨씬 더 좋아하는 편이어서 올리브영 상품권을 받아서 그곳에서 제가 사고 싶은 것들을 산 다음에 이거에게 맞는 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선물을 주고 싶습니다.
네. 네. 아,
사적, 사적인 게 맞나요, 이게?
네.
이게 지금 사적이라는 그...
약간 그거죠. 남 돈으로 내가 맞습니다.
좋은 일 하는 거죠. 아, 이미지 메이킹.
<laughs> 그렇죠.
조과장님은 뭐?
제가 이제 퇴특활 시즌 사에 입을 옷을 사겠습니다.
어?
오.
네, 제가 옷을 좀 사서 좀 예쁘게 때깔 좋게
하.
아...
나오겠습니다.
지금 뭐 카메라에는 되게 삭막하게 담길지 모르지만 날씨가 좀 따뜻해졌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동호회는 여러분들이 좀 친해질 겸 몸쓰는 동호회로 한번 가보는 게 어떨까 준비 중에 있습니다.
아.
오늘 알려주시나요?
자신 있다고 하셨... 아니죠?
아니요.
아.
저희가 당일까지 안 알려드려요.
아.
각오 한마디씩 들어볼까요?
아, 가고
하고 첫 번째로 먼저 해주시면.
네. 네, 조과장님 시즌 세 번째
<laughs>
세 번째 이만은.
맞이하셨는데 올 시즌 각오 있습니까?
<laughs>
제가 살아남은 자로서 제가 잘 이끌어서
아.
어머.
음, 다치지 않고 재밌게 체험할 수 있도록 제가 잘 이끌어 보겠습니다.
아. 저는 시즌 두 번째를 둘 다 보니까 항상 남자 출연자분께서 우승을 하셨더라고요. 아, 역시나 이번에도 우승은 저의 것이다 라는 각오로. <laughs>
오.
관성을 유지하겠다.
맞습니다.
오. 또 뭐 스마일게이트 하면 새로운 스토리를 잘 쓸어, 써 나아가는 곳이니까 제가 한번 새롭게 <laughs> 새로운 스토리를 한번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죠. 근데 이 두 분의 각오에 조과장님은 논 왠데요?
잘 이끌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.
네, 제가 잘 이끌어서 제가 좀 완급 조절을 해서 두 분을 우승할 수 있도록 제가 좀
아.
우와.
봐드리겠습니다.
어?
어?
<laughs>
아무쪼록 저희 일 화 챌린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과장 여기다가 이렇게 손 올릴까요? 그러면 좀 보,
포즈라도.
아, 정말요?
보이게 이렇게 이렇게가 아니고 약간, 약간 이렇게 이게 살짝 걸치세요.
어, 너무 어색한데요?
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안 돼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
앞으로.